아, 별론데. 이 맵의 헤비는 씁쓸한데? 60TP E3. 아, 일단 가보긴 하건데 277 좀 빠른데 여기 지나가면서 걸릴라나? <clears throat> 지나갈 수 있겠지. 명색이 기동 헤비인데. 따단 따다다다다. 길막 들어왔네. 그냥 뒤로 가지 뭐. 뒷길로 안전하게 다니자. 괜히 뭐 기동이니 뭐니 나발나발 됐다가 털리면 멘탈만 깨지죠. 슈르르르 슈르르뚜뚜 슈르르뚜. 자주가 없네. 이거 뒤쪽에 앞으로 가서 선빵 가능하겠는데? 왜? 난 기동이니까. 이쪽보다 이쪽 선빵? 선빵 성공! 자, 숙삼에 올라갔고, 아, 좀 야리는데? 이쓰리야. 오, 되실 뻔했다. 야, 조심해. 애들, 굵직한 애들 많이 온다. 야, 킹타, 우리도 빨리 와. 야, 하나라도 조지자. 수겜 거기서 잘 버텨야 돼. 자, E3가 95가, 자, 트랙을 일부러 끊었고, 형, 야이씨, 골탄 쏘고 그래. 더럽고 치사한 자식아. E3 아직, E3 장전이 아직 안 끝났는데, 아, 60TP가 나를 프리 딜을 못하게 막아줬으면 좋겠는데요.
내 30 저거 어떻게 못 잡나? 위에서 내가 해치 딸 수 있을까 저거? 아, 내 30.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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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가 먼저 갈게, 내가. 형, 비켜봐봐. 자, 95 뒤에서 백업 써주면 되겠네. 꼭 쌌고. 아이, 어디다 쏜 거야, 탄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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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여야 한다. 나이스, 95. 잘한다, 95. 콩티피 거는 그만 맞았으면 싶은데. 왜? 오씨, 나이스. 쌀 맞은 자식. 집 보러 가면 되나? 끝난 거 같은데? 내가 또 기동 헤비하면 또 기동 헤비 아니야? 겁내 빨리 들어가서 카바를 쳐주겠습니다. 이거 봐, Obj 277 이렇게 차가 좋은데. 어머, 3캡 들어가겠다. 얘 빠졌냐? 뒤집어졌냐? 아, 이거 아까 죽은 거? 어머, 어머, 어머. 2캡이야. 야, 오사모드가 좀 열심히 해야겠는데? 캡 다 끝났고. 숙사메이가 뒤에서 카바를 치고 있고. 스콜피온이 저기 있지? 스콜피온 먼저 잡자. Nice, nice, nice. 숙사메이가, 아, 로레인이 클립 들고 오네? 네가 손해잖아. 그럼 여기서 로레인을 죽여줘야 되나? 자, 저거 무시하고 430부터 조지자. 한 방만 쏴.
일단 몹시 달려들고. 너 국악 재미지, 국악 재미. 포탑 고장났나봐 얘. 한 번 더. 빡! 포탑이 망가진 것 같던데요. 자, 로레인 따러 가면 되나? 아, 뭐 지는 거야 지금? 킨타, 코네이 딸피, 코네이 한 대 더 있고. 야, 용대자. 코네이가 옆구리에 있고 속삼이 살아있고. 95만 피. 아, 내 뒤에 속삼 올 것 같은데? 어디지 속삼? 코네이 둘 다 딸피군. 자, 코네이부터 잡자. 한 대 맞아도 내가 500, 아, 한 대 죽을 수도 있네. 안 돼. 아, 속삼의 피가. 아, 95만 피가 여러 가지 해야 되는, 아, 95 혼자야. 아, 지겠네. 아, 럭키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6900딜, 딜 잘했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지면. 이거 근데 진 거 같죠? 예, 95는 어떻게 저걸 못하지? 예, 두 대가 있으면 separate 되면 그냥 지는 거라 코네이를 피 없는 애를 먼저 조져야 되는데 숙삼한테 탄싸도 말리는 거고. 아, 내가, 거기서 한 발을 도탄을 내야 되는 건데 코네이 먼저, 코네이부터 잡으면 돼. 아유, 바보. 조심하지. 숙삼에이 달라들 텐데. 장전 됐잖아. 야, 빨리 하나라도 죽여야 돼, 형. 그렇지. 이제 이러면 게임이 되죠. 숙삼 클립 3발 갖고 저거 못 죽이지 않나? 95? 뺑뺑이만 안 걸리면 뒤로 빠져야지, 형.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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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로 들어가, 물로. 그렇게 돌면 안 되지. 아, 벽을 등져야지, 형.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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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없어, 탄. 그래, 거기서 돌아. 물로, 궁뎅이 물로 돼, 물로. 그럼 쟤 물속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아, 빠져 죽어라. 빠져 죽어라. 빠져 죽어라. 빠져 죽어라. 비긴 거 아니야? 숙삼웨이한테 한 발만 쏴줬어도 한 발 쏘긴 했지. 아, 숙삼웨이가 왜 그리 오냐. 아, 뒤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아, 어쩔 수가 없죠. 아, 너무 아쉬운 판이었어. 6900딜 잘 꼬라박았는데. 근데 마스터 아닐까? 6900딜이 10tier가 쉽게 하는 딜은 아닌데. 연맹 임무 완료. 뽁. 아, 마스터는 안 되네. 721. 거의 7000딜 가까이 때려잡았는데. 숙삼웨이. 아, 짜증나, 숙삼웨이.